오늘은 카페 콤마에 왔어요. 콤마. 이제 밥을, 브런치를 먹고 공부를 할 거예요. 자, 커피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. 뭘 보지?
그냥 너 보고 있어, 너.
이거 약간 사약 맛이야. 역시 자연광이 가장 좋구만. 오늘은 얘를 발라야겠다. 지은이가 선물해준 거. 아, 근데 진짜 자연광이 짱이다. 이게 지금 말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그 말을 굉장히 똑부러지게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게 제 말투거든요. 제 말투가 이상한 거를 영상을 찍으면서 알았어요. 아, 되게 어눌하고 그러니까 어른 같지 않은 말투랄까? 사실 그 구십팔 도씨도 굉장히 노력해서 찍은 거예요. 그냥 말한 것 같겠지만 굉장히 노력했는데 그 좀 어눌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멋있게 말해보고 싶긴 한데 왜냐면 나 나중에 면접도 봐야 되니까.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화요... 아니 오늘 무슨 요일이지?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머리나 말릴게요. 머리를 말리기 전에 이렇게 머리에다가 다 이렇게 문지르고 머리를 말려줘요. 이게 손상 모발을 위한 고농축 단백질이래요. 근데 저는 단백질보다, 단백질도 물론 중요하지만 냄새를 위해서 씁니다. 향기. <laughs> 어, 너무 세다. 오늘은 시간이 너무 없어서 빨리 그냥 대충 찍어 바르고, 아, 왜냐면 한, 제가 한 열두 시 삼십칠 분에 일어났어요. 일요일날 시험인데 오늘은 금요일. 그래서 엄청 빨리 준비를 하고 이제 그 스타벅스로 가려고 합니다. 그래도 피부가 좀 많이 들어갔죠? <laughs> 짠! 그리고 고창 머리끈도 샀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예뻐. 자, 그러면 이제 오빠가 또 늦게 나오면 화를 내니까 빨리 준비하고 가겠습니다. 짜란! 오늘 밖에 불행하게도 비가 와요. 그래서 오늘은 레몬트리를 뿌려주고 가겠습니다. 배고프다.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갑니다. 화이팅!